현재는 분모가 십오이고 합이 일과 십오분의 삼이고 차가 십오분의 사인 두 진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일과 십오분의 삼을 가분수로 나타내면 십오분의 십팔입니다. 합이 십팔이, 합이 십, 그러면 지금 우리가 십오분의 십팔이 되는 거, 되는 거니까 십팔이, 분자가 십팔이 되는 걸로 한번 이렇게 개수를 나타내보면 십사랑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차가 십오분의 사인 두 진분수라고 했으니까 십, 근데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분자랑, 분자만 지금 하는 거니까 그 분모 없다고 생각하고 했습니다. 분자가 사인 두 진분수니까 여기서 분자가 사인 수는 십일과 칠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두, 두 진분수는 십오분의 십칠과 십오분의 칠이 됩니다.
응.
가 양동, <clears throat> 가 양동이에는 물이 사와 팔분의 삼 리터가 들어있고 나 양동이에는 물이 칠과 팔분의 일 리터가 들어있습니다. 물은 나 양동이에서 가 양동이로 몇 리터 옮기면 두 양동이의 물의 양이 같아지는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이 가는 이렇게 그림 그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어, 풀이 같은 걸 써보면 사와 팔분의 삼 더하기 네모, 여기서 어, 사와 팔분의 삼 나가 가한테 주는 거잖아요. 네모 리터를, 네모 리터라고 할게요. 네모 리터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와 팔분의 삼은 네모 더 더해질 거 아니에요. 네모가. 그래서 식을 한번 써보면 사와 팔분의 삼 더하기 네모는 더하기 네모는 칠과 팔분의 일 빼기 네모와 같다는 겁니다. 네모 더하기 네모는 <clears throat> 십, 일단 십팔, 칠과 팔분의 일 빼기 사와 팔분의 삼. 여기서 칠과 팔분의 일이 이 왼쪽으로 왔으니까 반대로 지금 이거는 아니 사와 팔분의 삼이 칠과 팔분의 일을 그대로 두고 사와 팔분의 삼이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여기서는 빼기가 돼요. 더하기의 반대가 빼기인 건 빼기가 되고, 우리 여기서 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칠과 팔분의 일이 사와 팔분의 삼보다 더 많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분자부터 먼저 뺄 것 같잖아요. 근데 일에서 삼을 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가분수로 바꿔줘요. <clears throat> 그러면 육과 팔분의 구가 되, 돼요. 이 칠과 팔분의 일이. 그리고 사와 팔분의 삼 이렇게 육과 팔분의 구에 사와 팔분의 삼을 빼주면 돼요. 그러면 이와 팔분의 육이 나와요. 이와 팔분의 육은 가분수로 바꾸면 팔과 십일, 아니 팔과 이십이 분이에요. 아니 팔분의 이십이에요.
팔과 이십이 분?
<clears throat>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는 이 두 네모는 네모의 합이 팔과 이십, 팔분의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팔분의 십일, 어, 팔 분, 그럼 우리가 한 개에 팔분의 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팔분의 십일 더하기 팔분의 십일은 팔분의 이십이이기 때문에 네모 한 개는 팔분의 십일 리터가 됩니다.
응.
리터. 리터 안 써도 되죠?
그죠? 응.
<clears throat> 분모가 칠이고 합이 칠분의 육, 차가 사분의 칠분의 사인 두 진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합이 일단 칠, 우리가 지금 다 분자부터 먼저 구하는 거니까 분모는 뭐 계속 더해지지 않고 같으니까 <clears throat> 분자만 있다고 생각할게요. 분자가 육이 돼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과 일과 오, 이와 사, 삼과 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또 차가 사인 두 진분수라고 했으니까 지금 오 빼기 사는 아니 오 빼기 일은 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와 이 제목 일과 오가 됩니다. 그러면 두 진분수의 분자는 칠, 이, 그럼 답은 칠, 칠분의 일과 칠분의 오가 됩니다.
응.
이 문제 봐봐.
아, 네.
자, 이거 문제 설명 다시 해보세요.
이 문제는, 이 문제는 가와 나의 이게 뭐죠? 그 통, 통이랑 박스.
양동이.
아, 양동이, 가와 나 양동이 총 두 개가 있는데, 가는 사, 가는 사와 팔분의 삼 리터가 있고, 나는 칠과 팔분의 일 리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지금 가와 나, 지금 이 나가 더 많잖아요. 이 <clears throat> 나, 나에서 나가 가한테 네모 리터를 주면 몇 리터를 주, 줘서 둘이 똑같아질 수 있도록, 똑같은 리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문제입니다.
응. 응.
그러면 몇 리터를 줘야 될까요?